뭐래요?
라이브 찍으라고.
켰어요?
아, 소영이가. 야, 한 명도 안 들어오는데?
시간차, 시간차. 그러네. 열아홉 명이 참여했대.
어, 막 들어오네. 오, 벌써 백 명, 오십오 명, 백 명. 자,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그, 뭐?
원래.
어.
소영 선배! 아, 너 목소리 왜 이래?
오, 언니 벌써 사백 명이야. <laughs>
어이씨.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대전 가는 중이라는데?
어, 네, 잡지 촬영 맞아요.
음. 네.
하실 말씀.
하실 말씀. 하실 말씀. 하실 말씀. 쏘세요.
네, 살, 살짝 내렸다니까, 이렇게. 아, 요새 팬들이 인삼공사가 요새 일 제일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해주시네요. 네.
캡스타일.
댓글에 어, 염세터님 되게 개방적이시다. <laughs> 어,
잠시만요. 테스트 하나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테스트. 네, 그냥 편하게 하셔도 돼요. 지금 잠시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자, 테스트, 테스트.
매니저님 오늘 뭐, 무슨 촬영이에요?
오늘 더 스파이크 팬터뷰요. 맞아요? 이렇게 말해도 돼요?
네. 더스파이크 측에서 괜찮다면 말해도 되는데 벌써 말을 해서.
뭐야? 이미 질문 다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괜찮죠?
네.
네, 촬영할게요. 세 분이서, 어, 어떻게 하냐면은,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이게 세 명 있는 거를 한번 좀 찾아봤는데,
란둥!
좀 그냥 친한 모습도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느낌도 하나. 네, 진지한 모습.
이거 다 설명해줬어요, 댓글?
뭔 설명해야 되는 거야?
패션 컨셉이 뭐냐는데.
아, 개인, 프리, 자유.
안 맞췄는데 자유롭게 입으랬는데 이렇게 입었어요.
자유 컨셉.
여기는 조금, 어두워요. 어, 나, 남자분이라서 약간 막 묵직하다 했는데 여기는 좀 밝게.
이거는 정말 좋은 스타일이네.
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런 거 하나 갈게요. 네.
<laughs> 좋아, 좋아.
좋습니다. 여기 밝은 모습 좋아요. 네, 네, 촬영할게요.
야, 은진아, 혼자 어두워해.
네, 여기 봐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조금.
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 새 자체는 그렇게 사진에 진심인 애들은 아니네.
한 분은 네, 중앙을 지켜야 돼요. 염혜선 선수, 네, 좋아요. 네, 바로 갈게요.
다행히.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 잠시만요. 살짝 어두워져갖고.
오늘 컨셉이 도레미네. 얼굴을 세상에 아까
계속 틀어놔요? 계속 틀어놔요?
네, 바로 갈게요.
계속, 계속 틀어놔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사진, 사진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잠시만요. 왜 안 터지지? <laughs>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어이구. 카메라 교체할게요. 잠시만요.
카메라 교체할게요. 잠시만요. 편하게 계세요.
아, 맘대로 해.
카메라 교체하신대요.
네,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좋습니다.
손도 한 번씩 잡아주면 안 돼요?
아, 핸드폰 한 번만. 찍어달래.
이거 세 명 찍은 거 여섯 시 이후에 내보내면 안 돼요.
알지, 알지, 알지.
뭐라고, 뭐라고?
여섯 시 이후에 세 명 찍은 거 내보내면 안 된다고.
알겠습니다.
아,
<laughs> 네.
다행히 라이브를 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나와. <laughs>
네, 여기 봐주세요. 세 분이서. 네. 네, 손잡고 하나 봐주세요. 네. 좋습니다. 가로로 하나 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엽사 아니지? 나 지금 엽사.
싸우러 가? 싸우러 가?
네, 빠르게 할게요, 이제. 아까 전처럼 중앙에 염혜선 선수 딱 있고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쓸게요. 네, 편하게. 네, 갈게요. 좋습니다. 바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잠시만 확인할게요.
세 분 같이 팔짱 끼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바로 갈게요. 이번엔 가로 사진으로 갈게요. 세 분 팔짱 끼셨으니까. 아, 네. <laughs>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괜찮아요.
웨, 웨이터야, 웨이터. <laughs> 뒷짐지래, 뒷짐지래.
<laughs> 그건 좀 이상한데. 그건 좀 이상한데. <laughs> 조금 이상한데.
야,
네, 찍을게요.
아, 연행되는 것 같다는데? <laughs>
네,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아우, 좋아요. 밝은 모습들 좋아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잠시만요.
결국 주문한 대로 하지 않았다. 멋대로 했다. 근데 포즈 지어달라 그랬는데.
아, 지금 다 표정이랑 다 좋으세요. <laughs> 네, 좋으세요, 다.
할 수 있어?
내가 진짜 놀라다가, 내가 진짜 놀라다가 지금 저 몇, 몇 명이 보고 있는 거야. 나 내가 왜
이렇게 잡지가 싫을 거예요. <laughs> 방금 전에 하신 거 찍혔어요, 사진에.
아니야, 나 던질 거잖아.
아니야, 저기 찍고 있잖아.
아니야, 나 못 믿어. 나, 나 우리 소영 언니 믿겠거든. 영원히 못 믿어.
진짜 이거 몇 호로예요? 시월호예요?
다음, 다음.
구월호.
하나, 둘.
다 틀렸다.
아니, 저는 여기 순간 힘이 없었어. 어쩔 수 없네.
어?
어쩔 수 없지. 나이 찍는 거야.
네, 한번 서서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조금만 붙어서. 한 번만 서서 하시는데 조금만 붙, 아니 조금 한 발짝만, 한 발짝만. 네. 그 다음에 살짝 어, 포즈를 취할게요. 살짝 뭐라 뭐랄까 어, 손하트라도 할게요. 일단 손하트. 팬들한테, 팬한테, 팬들한테 보내주는 손하트. 노래도 하나 딱 보여주고, 네, 바로 갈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잠시만요.
혹시 이렇게 돌아가지고 허리를 안아고, 네, 사랑스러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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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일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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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로. 서로.
일렬로.
에?
한쪽 보고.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귀여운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갈게요. 촬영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여자끼리 이래야 돼?
잠시만요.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애들끼리 이래야 되냐고, 가족끼리. 가족은 건들지 말자.
잠시만요.
웃음이 안 나.
웃어야 돼, 웃어야 돼.
가로로 하나만 갈게요. 그대로 가로로. 네, 좋습니다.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서로 괴롭히는 거 아니지?
그만해, 그만해.
좋습니다.
뭐 언제 팔 진짜
오.
앞에, 앞에 두고. 그리고 요 위에서 이런 식으로 살짝 딱 기대서 부탁드릴게요.
뭐 하라고?
그 위에 살짝, 아, 이 키들이 너무 크시네. <laughs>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네.
거기 살짝 기대주세요.
네.
어, 내가 가운데?
네, 좋습니다. 네, 잠시만요. 조명이 하나 볼게요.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조명 좀 볼게요.
아, 포즈 좋아.
네, 좋습니다. 바로바로 갈게요. 그대로 한 번만 다시 할게요. 네, 좋습니다. 딱 좋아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세로로 하나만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다리가 나옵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여기, 여기만 진짜 딱 여기만 나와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나오겠어? 다리는 여기.
아니 이게 그 사진 쓴다. 이게 이렇게 그냥 그리는 거.
이번에는 박은진 선수가 뒤쪽으로 크시니까. 네, 좀 전처럼 해주시는데 살짝 뭐 포즈는 살짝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편하시게.
써? 써? 써?
아, 자매 같다, 자매 같다.
잠시만요.
여기 자꾸 얼굴 빼요. 목이 자꾸 뒤로 가요.
다시 할게요, 다시.
네가 지금 어? 하는데.
네, 갈게요. 촬영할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박은진 선수 너무 뒤로 가면 초점 안 맞아요.
그래요?
다 빼네, 다 빼네.
얼굴 날려, 이제 그러다. 얼굴 날려.
네, 좋습니다. 잠시만요.
엎드린 게 아니라 살짝 걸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자꾸 한 거 찍을 때마다 여기서
<laughs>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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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아, 은진아.
레전드다.
잠깐만 이거 공 끄는 김에 한 번 한 번 한 번 잠깐만 촬영할게요. 한 번 한 번. 아니, 공 여기 있는 김에. 공 있는 김에. 아까 전처럼 이렇게 살짝 기대주셔도 좋고. 좋습니다. 바로 갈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대로 하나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불편한 이상 바뀌어보지 않아요?
바로 하나 갈게요. 하나, 둘, 셋. 네, 사진이니까 이쁘게.
김정원 씨! 김정원 씨! 영원 이 말이 지금 넣어야 될까요?
오늘 힘들었죠? 네, 망했어요. 한 번만 다시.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이건 뭐야? 영 혜선 언니가 찍어.
어, 너무 너무 초전부 괜찮죠 아닙니까?
잠시만 확인할게요.
엽. 파이팅.
이번에는 안 숙이셔도 되고, 네, 살짝 이렇게, 네, 몸 피시고, 네, 할게요. 네, 그 상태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야, 그래도 평일인데 많이 들어오셨네. 사, 사, 한, 저기 두 시인데, 아니, 점심 지났지.
잠시만 확인할게요.
소영 언니, 소영 언니, 소영 언니, 소영 언니, 소영 언니.
네.
둘이
네, 좋습니다.
저예요. 다음 분이요.
어, 다음 분이요.
다음 분이요. 저요. 어, 뭐야? 나한테 갑자기 넘기고 간 거야?
라이브요, 라이브.
라이브예요?
네.
아, 대단.
당황스럽다.
염!
염자, 염. 염치기 티비. <laughs> 오랜만에 돌아왔다.
오랜만에 돌아왔네.
<laughs> 오랜만에 돌아왔다.
아, 목소리 지금 돌아오질 않아요.
다시 돌아온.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물, 물 좀 줄게.
네, 세로로 한번 갈게요. 네.
아, 저 안 주셔도 괜찮은데?
하나, 둘, 셋. 한 번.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잠시만 확인할게요.
목말라서 물을 가져다 주셨어요. 역시 갈증엔
진짜. 와. 피피엘 잘했어.
아.
홍삼 헛개수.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헛개. 스포츠야. 저 오늘 스포츠야 나왔대요.
맞아요.
응.
새벽에.
응.
저, 안 보여줬나?
네.
어? 안 보여줬는데? 보여줬는데?
아, 저, 저 봤어, 봤어, 봤어.
어, 유튜브로.
홍삼수. 피피엘. 그럼요. 오늘 프로필이 아니라 더 스파이크 자체 촬영했어요.
네.
홍삼수와 함께라면 힘들지 않아요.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이런 거 하고 있다. 나도 먹을래.
인진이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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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셀카는 찍는
힘들 땐 팟캐스트.
어, 홍삼수 괜찮은데?
홍삼수 맛있어.
우리, 그, 팬들이 염혜선 선수
네.
네.
컨텐츠로 먹방 보고 싶다고.
아, 진짜요?
시즌 중에 가능한가요? 촬영?
네, 가능합니다.
멤버, 멤버 구성 되나요?
가능합니다.
아, 멤버 혹시 뭐 생각해, 염두에 둔 멤버.
아, 뭐 정해만 주시면 알아요.
아, 어, 멤버도 정해줘라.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또 컨텐츠 하나 제작해야겠네, 또.
해주세요.
팔 기네.
찍어줘?
먹방 올려달라고 많이 말하시네.
잘 먹고 취했네.
나도 나도. 어, 또 거야. 내 거 아니야.
아니, 은진이 거야.
내 거는 충전시키고 있어.
방금 이걸로 찍었던 거. 엄청 많이 찍었지.
아, 사람들 많아요?
지금 사백 분 정도.
음,
인사 빨리 우리 셋 찍자.
네, 찍어줄게.
지금 이 사진과 제가 이따 올릴 사진과 다른 사람입니다.
자요, 자요, 여기요, 여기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에요.
이 사람과 여기 사람과.
이동해주세요.
하나만 찍고 갈게요.
네. 동미가 진짜.
하나, 둘, 셋.
아, 나 몰라, 빨리 와.
무슨 언제 갈아입어요?
무슨 무슨
좀 이따, 이따가 하라고.
검색, 흰색, 아, 나 갈색. 색깔 달랐어.
이번에 앉을게요. 앉을게요. 앉아서 편하게. 잠시만요. 지금 좀 보고.
야외 촬영도 있나요?
어, 지금 바깥에 제가 아까 잠깐 봤는데.
안 되겠죠? 지금, 예.
네, 잠시만요. 저 글씨 다 보이게 찍을 거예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보면 돼요?
네, 저 보시면 돼요. 네, 지금, 지금 잠깐 여기 보세요. 잠깐 보세요. 잠깐 저 세팅할 동안 뭐 여기 라이브 잠깐 보세요.
좋아요, 구독. 잘했지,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이런 거 건강하게 하지. 인스타 팔로우
<laughs> 이만 되면 뭐 있나요? 이만 되면 공약.
공약?
어.
맞아.
뭐. 아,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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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팬들 위해서 뭘 주겠다.
춤춘대요.
누가? 아, 자, 그러면 인삼, 인삼티비 유튜브 이만 구독자 달성 시 세 명의 공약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동민이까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니야.
그, 어떻게 할까요? 아, 오케이.
이거 우리를 위한 거 아니고 인스타, 인스타 위한 건데 왜
우리가 잘 돼야 선수들도 잘 되죠.
팬분들이 얼른 얼른 인스타 팔로우를 해야겠네.
그쵸.
우리가 보고 싶다면 맨날 빨리빨리 빨리.
<laughs> 아, 요새 그래도 인삼 유튜브 잘한다고 칭찬이 자자해요. 이번에 정은지 가요광장 건도 엄청 지금 인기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냥 구독 박아달라 했잖아.
보자. <laughs> 네가 최고, 네가 최고. <laughs>
네, 여기 이렇게 봐주세요. 살짝만 대각선으로 꺾을게요. 살짝. 네, 네, 이소영 선수는 그냥 그대로 계시고 염혜선 선수랑 강민수 선수만. 네, 좋습니다. 들어갈게요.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smile, smile, smile. 네, 잠깐만 확인할게요. 이번에 어, 염혜선 선수 중심으로 살짝만 붙을게요. 붙어서 살짝 앉을게요. 네.
발을 제가 뻗을까요?
아, 예, 다, 그냥 세 분이서 다 뻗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세로로 하나 갈게요. 세로로 사진 찍을 땐 두 분이 다 뻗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인터뷰 영상은 언제 올라가요?
좋습니다.
인터뷰요?
예.
제 코가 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 언제 올라, 팬들이 언제 올라오냐고.
하나, 둘, 셋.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아, 일단 여기 지금 저는 인삼지기는 아니고요. 예, 그 인삼지기는 수도권에 계셔가지고 내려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라이브로 하고 있고, 어, 더스파이크 구월호 잡지 촬영인데 관련 영상은 더스파이크에서 올릴 예정이고요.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 중에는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더스파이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 번만 다시 할게요. 한 번만, 한 번만. 좀 더 다리 길어 보일 수 있게 할게요. 자, 볼게요.
딱 위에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 저는, 저는 홍보 담당자입니다.
이번에는 세 분이서 하트를 만드시는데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요?
예.
하트. 좋아요.
이거를 이제 아, 가운데다가
언니, 언니.
이렇게 하자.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셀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리가 간이 각색인데 괜찮습니까? 괜찮아, 하트도 같이 각색이야.
자, 다시 하나, 둘, 셋. 이번에 그 앞쪽에 있는 하트를 위로, 두 분이서 위로. 네. 아니, 아니요. 영원님 그대로. 네. 위로.
내가 아프네, 손목이.
바로 할게요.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세로로 한 번 하고 끝낼게요. 마지막 여기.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네. 네, 옷 갈아입을게요. 옷 체인지.
아이고, 옷을 갈아입으러 가볼까요? 바로 아니, 안 끝내.
잠깐 쉬었다 다시 할게요.
체인지하고 올게요. 안녕.
하나, 둘, 셋.